역대급 할인가로 만나는 물먹 틴트, 누디 틴트 초코쉘 폭탄 리뷰입니다. 샌드와 스트라치아텔라 컬러를 자세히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LN26 샌드 플러피 색상의 물다 누디 클라우드 벨벳 틴트. 부드러운 발림성과 포근한 컬러감으로 입술에 생기를 더해보세요. 초콜릿 쉘처럼 달콤하고 사랑스러운 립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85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스트라치아텔라 초코쉘 대용량 850ml를 놀라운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초콜릿의 풍미를 가득 담아 19,980원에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달콤함이 가득한 스트라치아텔라 다크 초코쉘 26% 할인으로 더욱 특별하게 만나보세요. 진한 풍미의 초코 시럽과 부드러운 초코쉘의 환상적인 조화, 넉넉한 850g 2개 구성으로 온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행복을 가득 담은 베버시티 세미 매직 초코쉘 450g 넉넉한 용량으로 더욱 즐겁게 초콜릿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달콤함 가득 스트라치아텔라 초코쉘 대용량 35% 할인된 57,990원에 득템하세요. 850ml 넉넉한 양으로.